안녕하십니까, 왕중입니다. 저는 지금 대전의 계족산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돌려보면서 보시면 제 얼굴 말고도 황토길이 보일 텐데 물기가 있어서 어렸을 때 이렇게 찰흙 가지고 장난치던 느낌이 들어요. 네, 자, 이곳은 계족산 숲속 음악회장이라고 합니다. 네, 평상시에는 주말에 이곳에서 클래식 공연이 펼쳐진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비가 오는 관계로 공연이 취소되었다고 적혀 있네요. 네, 지금 보니까 사진 전시회가 또 열리고 있네요. 그냥, 그냥 가면 재미없으니까 가는 골목에다가 이곳을 찾아왔던 사람들의 사진들을 전시해 놓은 건데요. 외국인의 모습도 많이 보이고 즐거워하는 표정들이라 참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지금 여전히 맨발로 비오는 황토길을 잘 걸어가고 있습니다. 저희 어머니께서 보시면 어, 따뜻한 밥 먹고 뭐 하는 짓이냐고 되게 의아해 하실 것도 같은데요. 이게 사실 비 오는 날 걸으니까 좋은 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특히나 발바닥이 시원해서 전혀 덥지가 않습니다. 땀이 나지도 않는 것 같아요. 아니면 이마에 살짝 땀이 송송송 맺히는 정도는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덥지는 않아요. 그리고 발바닥의 느낌도 괜찮습니다. 네, 제가 지금 맨, 맨발로 산행을 하다가 여기 지금 숲속 친구를 만났어요. 개구리인지 두꺼비인지 모르겠어요. 개구리야! 여기 봐봐! 뛰지 말고 여기 봐봐! 네, 오월 십이일과 십삼일에는 맨발 축제도 열린다고 하는데요. 아이들과 함께 가족끼리 손을 잡고 동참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연합뉴스 왕중이었습니다.